하시겠습니다.
예, 경기 하남시 출신 최종윤 의원입니다. 저출산과 그다음에 연령, 또 지역의 관점에서 인구구조 변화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국난과 같은 굉장히 큰 현안이 있어서 코로나19와 같은 현안 대응책을 신속하게 하는 것에 반해서 중장기적인 대응책과 전략적 방향의 정책들을 잘 미리미리 선도적 준비하지 않는 좀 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중에 가장 큰 문제 인구구조 변화에 대한 우리의 대응인데요. 요즘 저 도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합계 출산율이 급격히 저하돼서 최근에는 물론 코로나 영향도 있습니다만은 2, 4분기 0.84까지 가는 위기 상황이 도래했습니다. 이 인구 정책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95년도에 산아 제한 정책을 철폐했고요. 2005년도에는 합계 출산율이 1.06이어서 이게 인구의 위기다. 그렇게 해서 그 당시에 저출산 고령화 기본법을 채택을 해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올해까지 3차에 걸쳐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5년 단위로. 그런데 이것이 이제 17년에는 이 과정에서 우리 대통령께서 지금이 인구 위기의 골든타임이다 하셨고, 우리 장관님께서는 최근에 가장 곤욕스럽고 대답하지 못할 부분이 저출산이라고 해서 그 위원회에서 참석하셔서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실패했다고 봅니다. 예를 들자면 정량적으로도 그렇고 정성적으로도 둘 다 실패했다고 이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지금 4차 기본계획을 수립하셔야 되는데, 이럴 때 이 인구 구조 변화에 대한 대응책을 잘 수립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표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보면 이제 장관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이 인구 위기에 대한 각 부처가 같이 협력해 참석을 하는데 보면 대리 참석이 굉장히 많아요. 인구 위기에 대한 공감대 형성되지 않다는 걸 반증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후에 저출산 고령화 사회위원회가 인구 구조 변화에 대한 대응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의 우리 저출산 문제하고 그다음에 연령과 지역의 문제를 좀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문제가 우리가 리서치를 해보면 경제적 이유가 혼인을 안 하는 이유라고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정년기 젊은이들에게 리서치를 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양성 평등적이지 않은 이유로 그 사회적인 그 이유가 가장 큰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에 근거해서 좀 저출산 정책을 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혼인이 결국 출산과 연결되기 때문에 혼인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아까 그 돌봄 체계를 강화시키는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사회경제적 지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지만 핵심적인 문제는 0세에서 18세까지 <clears throat> 돌봄, 보육, 교육을 국가가 책임진다는 차원에서 출발하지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정책 전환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 연령적 측면에서 보면은 OECD 경제활동 인구가 15세부터 64세인데 생산 연령 그 나이는 20세에서 75세까지입니다. 이 가이드라인을 좀 바꿔서 사회복지체계하고 그다음 지원 정책들을 좀 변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지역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방정부는 지금 출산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지방 소멸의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면 인구 이동입니다. 인구 이동을 어떻게 균형적으로 맞춰나갈 것인가 문제 정책에 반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오늘 하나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혼인을 하지 않는 이유 중에 결혼과 그다음에 새로운 가족 형태로 진입하는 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젊은이들이 거의 40% 육박합니다, 지금. 이 문제를 이제는 우리 사회가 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피할 문제가 아니고 이것을 사회가 포용해서 이런 트렌드를 우리 사회가 정책적으로 그리고 제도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굉장히 논란이 됐던 스웨덴이나 프랑스에서 됐던 그 동반자법 같은, 우리가 그 정도까지 나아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결혼과 새로운 가족 형태에 대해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법적 결혼은 아니더라도, 법적 결혼이 아니지만 이것을 제도적으로 좀 법적으로 인정해 줄 수 있는 틀에 대해서 반드시 사회적 논의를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가족 형태로 구성되는 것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방치하는 꼴이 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이 어떠신지 나중에 좀 말씀해 주시고요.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 제시해 주셨고 저희들도 그 부분에 정말 심각하게 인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대안 중에서 다양한 가족 형태가 법적으로까지 안 가더라도 적어도 사회적으로 뒷받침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틀을 만들어 달라 하셨는데 저희들도 그런 것을 꼭 필요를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혼외 가족이라 그럴까요? 혼외 자식이라 자녀라 그럴까? 그에 대해서도 이미 국정연구기관에서도 그걸 제안한 바가 있고 그래서 저희들도 이미 사회가 변화되고 있고 다양한 가족 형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정책적으로나 사회적인 정책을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